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오 위를 기록한 차준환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일본에서 그를 대상으로 한 귀여운 청원이 등장했다. 차준환이 군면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일본 팬들의 성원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전파된 것. 트위터를 타고 빠르게 확산된 해당 글은 많은 유저들의 공감을 얻으며 다른 게시물들을 파생하기에 이르렀다. 일본 팬들은 차준환의 오 위는 인류적으로 일 위와 같기에 군면제가 되면 좋겠다. 차준환은 앞으로 한국 피겨계를 이끌어갈 소중한 존재이기에 군면제가 필요하다며 국내 팬들 못지않은 팬심을 내비쳤다. 차준환의 외모와 연기는 진리다. 일단 보면 안다라는 글을 보았을 때 차준환 선수의 인기에는 출중한 피겨 실력과 국경을 아우르는 귀여운 외모가 한몫한 것으로 보인다. 국내 운동선수의 군면제 혜택은 올림픽에서 삼 위 안에 들거나 아시안게임에서 일 위를 해야만 주어진다. 차준환의 최고 성적은 합계 이백팔십이 점 삼팔 점으로 오 위를 기록한 이번 베이징 올림픽이다. 만약 그가 추후 개최될 다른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서 상위권 안에 들지 못한다면 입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. 이천이십일 년 개최 예정이었던 동계 아시안게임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무산되었으며 현재 진행 중인 베이징 동계올림픽 이후 열릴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동계올림픽은 이천이십육 년 개최 예정이나 아직 차준환의 참석 여부를 논하기엔 이르다. 하지만 이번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열심히 훈련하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다 보면 사 년 뒤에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언급한 만큼 차준환의 이천이십육 동계올림픽 참석은 긍정적으로 전망되고 있다. 한편 일본 남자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가기야마 유마, 우노 쇼마, 하뉴 유즈루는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각각 이, 삼, 사 위를 기록하였다. 현재 일본 내 차준환의 인기는 그들 못지않다고 알려져 있다. 문혜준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